코로나 사태 이후 피해 극복과 재도약을 위한 경북 범도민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민간의 역량까지 총망라해서 역대급 규모로 구성됐는데 행정의 들러리가 아닌 정책의 주체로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안정되면서 회복세가 조심스레 나타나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기반으로 경북의 인구 이동을 분석했더니 2월 넷째 주에는 1년 전보다 이동량이 무려 40%나 감소했는데 이달 들어서는 오히려 1.9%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서 소비도 회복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초에 6월까지 2월과 같은 수준으로 예측을 했습니다만은 현재 그 4월 이후에 지금 생계자금 지원으로 인해서 전년 수준으로 회복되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코로나 피해 극복과 재도약을 위해 민간 부분 역량까지 총망라해 역대급 규모로 범도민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도지사와 지자체장, 민간 대표 등 5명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정책 개발과 경제 살리기, 미래 재도약 등 5개 분과로 나누어 활동합니다.
전례로 보면은 일부 행정적인 처리에만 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만은 이번 이 기회는 실질적인 재앙 수준의 위기입니다. 실질적으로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경상북도는 그동안 행정도우미 역할에 그친 다른 위원회와 달리 정책 입안은 물론 실행 계획까지 만드는 정책 주체가 될 수 있도록 권한을 주고 지원할 방침입니다.
행정만으로 도저히 할 수가 없어서 도민 모두가 참여해서 제안도 하고 그다음에 실행을 하는 그런 위원회로 만들어서 경북이 다시 일어서는.
코로나 사태 이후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기준과 선제적 대응이 시급한 상황. 기대 속에 출범한 범도민위원회의 활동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NEWS 김건엽입니다.